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여러분, 미국 주식 잘못 매도하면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가르쳐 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자, 여기 날짜를 썼죠. 25년 12월 26일. 조금 늦었는데요. 이 해외 주식 있잖아요. 미국 주식을 포함해서 해외 주식 세금 폭탄 피하는 법을 얘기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제 얘기 잘못 듣고 또 이상하게 매도해 버리시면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으니까 이거 잘 듣고 좀 써먹었으면 좋겠습니다. 25년 12월 26일 이날이 왜 중요하냐? 일단은 해외 주식 양도세 개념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왜 저날이 중요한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해외 주식은 연간 순이익의 250만원 초과분 여기에 대해서 22% 과세되며 연말 전에 손익통산 분할 매도 여부에 따라서 세금이 크게 달라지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있죠. 양도 차익 기준, 매도가 마이너스 매수가 마이너스 비용 이렇게 해서 지금 양도 차익이요 250만 원까지는 공제가 가능해요. 이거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양도 차익 250만 원, 그러니까 실제로 말하면 뭐 쉽게 말하면 수익이죠. 수익이 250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니까 이것까지는 여러분들이 26일까지 매도를 하셔서 맞춰 놓으셔야 돼요. 안전하게 26일까지는 매도해서 안전하게 맞춰 놔야 되는데, 그 이상 이제 만약에 수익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세율이 붙어요. 세금이 붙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2%, 국세 플러스 국세 20% 플러스 지방세 2% 이렇게 붙는데요. 다음에 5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왜 오늘이 중요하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미국 주식 양도세는 결제일 기준 T+2일입니다. 그래서 국내 증권사 전산으로 과세 연도가 결정되며 2025년 귀속을 원하면 12월 29일까지 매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핵심 기준, 이거 AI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과세 기준일이 매도일이 아니고요, 결제일입니다. 그래서 해외 상장 주식, 미국 주식 포함해서 양도일자는 대금 결제일이다. 그래서 국내 세무신고는 여전히 T+2일 이 기준으로, T+2 기준으로 증권사 전산 기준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자체는 24년 5월부터 T+1일로 결제로 바뀌었지만 국내 양도세 신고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국내 증권사 전산상 결제일인 T+2일을 여러분들 기준으로 삼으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여러분들이 금요일날 12월 26일 금요일날 매도를 하시면은요, 국내 전산 결제일이 T+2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12월 30일 화요일날 이게 결제일이 됩니다. 그러면 귀속 연도가 25년으로 안전하게 되죠. 그 다음에 29일 날 만약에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 날 이렇게 매도를 한다고 하면요, T+2일이 되면서 12월 31일까지 이게 결제일이 되거든요. 이게 결제일이 되면서 25년에 귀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마지노선인데 좀 여러분들 실무적으로는 26일까지 오늘 금요일까지 매도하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2월 30일은 당연히 넘어가죠. T 플러스 2일이니까. 그리고 31일도 T 플러스 2일이니까 이렇게 넘어가니까 26년에 귀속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잘 보셔야 되는데 12월 30일 이후 매도하면 26년에 귀속되고요. 그 다음에 29일까지 매도해야 25년에 귀속이 됩니다. 근데 안전하게 이렇게 지금 하려고 하면 26일까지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양도소득세 신고 일정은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최종 요약을 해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2월 26일까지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게 좋다. 근데 25년 귀속을 원하면 뭐 29일까지도 매도해도 된다고 하는데 이걸 여러분들 잘 따져보시고 그냥 안전하게 하려면 미리미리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세금 있잖아요. 250만 원 공제가 어떻게 이렇게 산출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요, 손익 통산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예를 들어서 연간 순이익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수익 마이너스 손실을 해서 순이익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테슬라 주식이 500만 원 이렇게 수익이 발생했다. 그런데 뭐 비트마인이 300만 원 마이너스가 됐다. 이렇게 하면은요, 순이익이 이게 두 개 이렇게 매도를 했다고 하면 순이익이 200만 원이 되면서 세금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익 통산이고요. 그다음에 계좌별이 아니라 사람 기준입니다. 그래서 증권사를 여러 개 써도 전부 합산이 돼서 계산이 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 그다음에 뭐 ISA 연금 계좌는 당연히 국내 상장 ETF를 거래하니까 제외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 올해 지나가기 전에 빨리빨리 만드셔서 이 뭐라고 해야죠? 이거 채워 놓으세요. 그래야 세액공제 되니까 꼭 채워 놓으시고요. 일반 계좌 전체 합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환율 영향도 당연히 포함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증권사별로 이렇게 따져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환차익도 과세 대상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환차 손도 손실로 인정이 되니까 이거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서 투자에 이렇게 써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250만 원을 이렇게 이런 기준으로 책정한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뭐 꿀팁은 뭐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 250만 원 맞춰서 분할 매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 수익이 400만 원이 예상된다 그러면 250만 원까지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내년으로 이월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손실 종목을 의도적으로 매도한다. 그러니까 손익통산이니까 손실난 종목 있잖아요. 그다음 수익난 종목 플러스 손실난 종목을 같은 해에 매도하면서 손실을 실현해야 세금이 줄어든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ETF 주식 교차 통산 가능. 이거는 뭐 똑같아요. ETF도 그냥 주식이라고 보면 되니까 똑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ISA나 연금 계좌를 활용한다. 이거는 근데 양도세랑은 이게 영향이 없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빨리 만드세요. ISA는 지금 오늘 당장 내일이라도 빨리 만들 수 있으면 만드시고요. 연금저축 IRP 이것도 빨리 만드셔서 돈 있으시면은요, 여기에 600 플러스 300이니까 900만 원 넣으셔서 세액공제 받으셔야죠. 그래서 이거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 세금 계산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자, 예시 1 이렇게 보시면 해외 주식 수익이 600만 원 났다. 그리고 해외 주식 손실이 200만 원 났다. 그래서 순이익이 400만 원이고 기본공제가 250, 과세표준이 150 이렇게 해서 33만 원 나왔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절세 실패 케이스는 뭐냐? 수익난 종목만 미련하게 매도를 해버려서 600만 원 되고 손실난 종목은 매도를 안 해서 이게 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금 폭탄을 맞는 거죠. 그래서 이거 잘 따져보시고 여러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매도 시점을 잘못해서 넘기면은 그게 2월 돼버리니까 이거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자, 사례 두 번째인데 이 테슬라 손실상계 실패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투자 상황이 뭐냐? 테슬라로 4천만 원 수익이 났고요. 다른 해외 주식으로 3천만 원 손실이 발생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여기 테슬라 매도를 12월 30일 날 한 겁니다. 그런데 손실난 종목은 12월 27일 날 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결과적으로 손실은 25년에 이제 귀속이 돼버렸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 수익은 여기 나와 있죠. 26년에 귀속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상계가 안 돼버렸다. 그래서 원래 내야 할 세금이 있었는데 원래 내야 할 세금은 여기 있죠. 4천 마이너스 3천에서 1,000만 원 기준으로 과세가 됐었는데 이렇게 되었었는데 실제 결과로는요, 테슬라 4천만 원이 전액 과세되고요. 세금은 뭐 825만 원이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세금 폭탄이 될 수가 있다. 잘못 이렇게 상계인 줄 알고 시점을 놓쳐버리면, 그러니까 미리미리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와서 부랴부랴 하시면은 이게 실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고요. 제대로 한 경우는 뭐냐? 모든 종목을 12월 26일 이전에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 손실 같은 해에 귀속이 되고 상계 처리도 성공을 하고 세금도 대폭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연말 해외 주식 세금 실수 top 10, top 3 이렇게 해서 보시면 미국은 T+1이라며, 근데 세금은 이 국내 전산에서 T+2일입니다. 그리고 12월 30일 날 매도를 하면요, 다음에 소득에 잡혀버리니까 이것도 잘 보시고요. 그다음에 수익 손실 매도일이 다르게 잡아서 상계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엔비디아, 테슬라처럼 수익이 큰 종목은 하루만 늦어도 세금이 수천만 원, 1년 뒤에는 폭탄으로 돌아오니까요. 12월 26일 이전에 매도하는 걸로 여러분들 이렇게 잘 해서 세금 사고를 예방합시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늦지 않았으니까 한 번씩 빨리 보시고요. 상계할 수 있을 때 상계하시고 매도할 수 있을 때 빨리 매도하셔서 250만 원까지는 여러분들 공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